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비엠더블유 엑스쓰리 어, xDrive 사륜구동이죠. 어, 이십 디 X라인 모델입니다. 자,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그거보다 이제 밑에 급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이제 중형급 이 정도로 좀 부담 없이 어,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은 이 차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십사 년식 십오 년 킬, 어, 십오 년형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색상은 보시는 그대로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저희 당근카로 오시면은 엑스쓰리, 엑스포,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엑스원, 어, 다 있어요. 오셔서 한 대씩 보시고 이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 덩, 덩치를 좀 보시고 어, 본인아, 본인에게 이제 꼭 맞는 차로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는 엑스쓰리, 어, 차량이고요. 사륜구동, 어, 들어가 있는 xDrive, xDrive, 어, 이 점 영 디젤, 어, X라인 모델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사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대, 어, 주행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앞쪽으로 전, 어, 전면 그릴, 네, 멋지죠. 자, 비엠더블유 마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헤드라이트 반짝반짝 거리고 있어요. 자, 범퍼, 펜더, 그 다음에 휠 타이어인데요. 휠은 약간씩 이쪽에, 어, 백태 현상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만, 어, 전반적인 컨디션 좋습니다. 타이어도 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xDrive 이십 디 모델이고요. 자, 위쪽으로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다 좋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아, 뒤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고요. 한 칠십오 정도 남아 있고요. 요것도 요 가운데 부분만 살짝, 어, 조금 사용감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뒤쪽 후미등, 아, 뒷대로등이죠. 깨끗하고요. 이쪽에 비엠더블유 마크 들어가 있고요. 엑스쓰리 모델입니다. 자, 엑스포 모델도 엊그저께 가져온 게 있어요. 쿠페 형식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엑스파이브, 어, 엑스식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추천 매물이고요. 어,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어, 비엠더블유 엑스쓰리 xDrive 이 점 영 디젤 차량 보고 계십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모습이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원터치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어, 지금 뭐 키로수는 뭐 많습니다만 이런 뭐 실내 내장재나 이런 것들 너무너무 깨끗해요. 사용감이 거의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라든지 매트 상태 아주 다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 송풍구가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 열선 시트, 시거잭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아, 컵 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시트는 굉장히 깨끗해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위쪽 천장 쪽도 깨끗하고요. 예, 깨끗하죠. 예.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 아주 깨끗합니다. 예, 추천드리고요. 아주 꿀매물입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모습이고요. 자, 앞쪽 역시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를 열고 닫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그 다음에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어떻게 이렇게 사용감이 안 보일 수가 있을까요? 너무너무 깨끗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다 깨끗해요. 다 깨끗합니다만 여기만, 예, 여기만 살짝의 사용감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것들은 아주 퍼펙트합니다. 자, 이쪽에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팔만 오천팔백삼십칠 킬로미터, 십팔만 오천팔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살아있습니다. 엔진 미션 포함한 주요 부품들에 한해서 저희가 성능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 크루즈 버튼, 비엠더블유 마크, 그 다음에 이런 볼륨 버튼, 자, 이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어, 스타트 버튼, 아, 아, 에어컨 시원합니다. 이쪽에, 아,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디오 버튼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키는 스마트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 이쪽에 이제 주행 모드, 어, 스포트, 스포트 플러스, 어, 컴포트 뭐 이런 것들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이런 것들 작동을 하시면 될, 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음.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설명서, 보증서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자, 센터 fascia 쪽 퍼펙트 하고요. 자, 필러 쪽, 앞유리 쪽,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위쪽으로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정리를 해드리면 오늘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이 점 영 디젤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지금, 어, 무사고에, 어, 누유 없는 특 A급 차량 지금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차량, 어, 뭐 큐 파이브 뭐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벤츠 시리즈 이런 것들 해서 저희 당근카 홈페이지에 오시면 한 이만여 대의 차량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백 퍼센트 실매물만 판매하는, 어, 당근카입니다. 당근카에서 좋은 차 구매해 보시고요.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좋은 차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차량이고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깨끗하죠? 네, 이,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좀 시켜봤고요. 이쪽에, 어, 레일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에도 이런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덮개로, 네, 이런 식으로 덮어서 쓰셔도 되고요. 완전 떼어내셔도 됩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폴딩을 시켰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자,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폴딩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렇게 다시 네, 원상 복귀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되고요. 자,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어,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는 이 점 영 디젤, 어, 이 점 영 디젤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이 점 영 디젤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자, 누유 없는 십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천 씨씨, 어, 디젤 차량이고요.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만, 어, 요거 하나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타시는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